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라이브 하러 왔는데 지금 3레벨이 전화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어차피 아레나 해도 돼요. 아레나. 왜냐면 3레벨이어서 어차피 나보다 못함. 저격총, 그 다음에 어떤 거 전쟁불, 전기톱. Go go go! Let's get it on! 어우, 애는 위로 안 올라오네. 원래 초보들은 다 위로 올라온다. 밑으로 가야 되겠다. 저기 숨어 있나봐요. 오케이! Let's get it on! Go go go! 갑니다. Go! 아, 이번에 전쟁불 그거. 오, 보인다, 보인다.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한 kill, 한 kill, 한 kill, 오케이! 너무 쉬운데요? 아우, 정말. 아니, 근데 라이벌 그거 재밌네. 삐. 오, 포탄, 포탄 조심. 오케이. 여기 딱 숨어 있으면 못 보겠죠? 오, 저기. 오케이. Headshot! 제발. 오, 잠깐만, 피해야 되는데. 아, 죽었다. 아, 피해야 되는데. 아, 안 피해가지고 죽었나봐요. 피해야 되겠다, 이번에. 삐! 저격총 가자! 아, 여기 딱 숨어 있어가지고. 오케이, 있나? 아직 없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여기로 한번 몰래 가볼게요. 슛! 오케이, 저기 보입니다. 오케이, 한 kill, 두 kill. 오, 총알 다 쌀 때까지. 오케이, 이때다! 아, 오케이, headshot으로 죽였습니다. Nice! 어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진짜 완전 꿀잼이에요, 라이벌. 진짜. 삐, 삐. 오, 나와 있는 거. 나와 있는 거 봤어? 오케이. 아, 여기로 온 거 같은데? 아닌가? 오케이, 저기 보인다, 저기 보인다. 자, 뒤kill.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kill. 오케이! 야, let's get it on. 오, 매치 포인트 이번에 잘해야 돼요. 오케이, go go go. Let's get it on. 이번에 몰래 한번 가볼게요. 아, 위에 있는데. 그냥 전기톱으로 할게요. 와, 마지막! 오케이! 아, 너무 쉬운데. 아, 너무 쉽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